알지. 거울도인데. 아유, 머리카락. 일어나. 목소리도 안 나와. 목소리도 안 나와요, 아저씨가. 아버지, 아버지, 목소리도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이제는 애국가 부르기도 끝났고, 노래도 못하고.
나와요.
아버지 애국가도 못 부르겠네.
나와요.
애국가 부를 수 있어? <laughs> 부를 수 있대. 아유 참. 발. 자, 안녕하세요.
어유.
예? 너무 식구, 너무 식구, 예. 여기 잡으세요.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신히 잡네. 간신히 잡아요. 자. 아버지, 이것도 애숙이가 꿰맨 거야. 이것도 애숙이가 꿰맨 거야. 이거 잠옷 이쁘지?
어유.
네, 침 나오네. 아버지 침 나오네. 아, 됐고. 물. 아니, 왜 물을 이렇게 많이 드셔? 물을 왜 이렇게 많이 드셔? 어?
뭐가?
자, 이제 아버지한테 인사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치매 환자나, 예, 많이 갖고 와요? 많이 갖고 와, 밥?
예.
예, 치매 환자든 멀쩡한 사람이든 행복의 기준은 별 따로 없답니다.
왜 그래?
예?
왜 그래?
소고기 꼭? 예. 본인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면 된답니다. 내가 저 상대편의 행복이 저런 게 행복일까라고 상관할 일도 없고 의심할 일도 없어요.
이거
다 개개인의 그 행복은 그 안에 있답니다. 저희 아버지도 지금 본인으로서는 의지가 강해서 이렇게 견디는데, 아버지 행복해요? 아파도 행복해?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아침에도 어린이 수저로 3숟갈 뉴케어에 말아서 드셨답니다. 점심에도 애기 숟가락으로 3숟갈 뉴케어 키위 하나 이렇게 드릴 겁니다. 땡기세요. 땡겨야지 아버지. 또 잊어버렸네. 아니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땡겨야지. 이렇게. 어허. 문 여는 거는 잘 열었었잖아. 열어보세요 문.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하셨어요. 그렇지. 잘했어요.
뭐야?
밥.
뭐야?
밥. 소고기 꼭. 자. 아버지 숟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지. 이렇게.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너무 맛있어. 아버지도 이런 거를 잘 먹는 거 보면 내가 아버지 닮았어. 아버지 닮았어. 너무 맛있는 거. 잘 먹는 키위. 아니야, 너 아버지 오늘 손톱 깎기로 했잖아.
아버지 오늘 손톱 깎기로 했지? 오늘 손톱 깎기로 약속했지? 와, 어제 하나 깎았지? 그래도 어제 요거 하나 깎았어.
깎아서.
이제 둘. 아니야, 오늘 깎기로 했잖아, 아버지. 손톱 깎아야 돼. 더러워서.
깎아.
더러워서 깎아야 됩니다. 아유, 내가 밥 먹기 전에 깎는다는 게 깜빡했네. 밥 주기 전에, 밥 먹기 전에 깎았어야 되는데. 자, 밖에 쳐다보세요. 꽃 쳐다보세요. 꽃. 꽃 보세요. 그렇죠. 아이, 잘하신다. 잘하시네. 아버지 몇 살? 아버지 몇 살? 응? 아버지 몇 살이야? 응? 아버지. 아버지 몇 살이야?
몰라.
에이, 90살. 몇 살?
깎아.
90살.
90살.
아, 아버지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맞아.
어디서 왔어?
엉굴.
엉굴. 엉굴 주소가 뭐야?
맞아.
엉굴 주소? 아버지 엉굴 주소 대봐. 응? 엉굴 주소가 뭐야? 갈산면 홍성군.
대통령.
3개. 와, 벌써 3개 깎았네. 4개. 우와, 벌써 4개 깎았네. 5개. 후떡후떡 깎아야지. 우와, 잘하신다, 아버지. 너무 잘한다. 그치? 뭐 묻었네? 아우, 잘하신다. 하나. 아유, 깨끗해라. 그죠?
둘. 이거 놔봐, 아버지. 셋. 아, 여기 깜빡 말았네. 넷. 다 했다. 예, 잘하셨어요. 잠깐만, 여기가. 아니야, 아니야.
아파.
됐어. 아이, 잘하셨어요. 100점. 아버지 100점. 몇 점이라고, 아버지? 아버지 몇 점? 100점. 맞았어. 100점이에요. 됐어요. 끝. 이제 뭐 할까? 이제 뭐 할까?
가야지.
자야지.
아이고, 기력 없어라. 자, 오늘은 성공입니다. 빨리빨리 깎아야 돼요. 손톱은 깎던 사람이 깎아야지 돼요. 예, 말랐지. 깎는 룰이 있어서. 네, 갑니다. 자, 발톱들은 거의 무좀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 무좀 발톱은 손톱 깎기로 안 되세요. 니빠 가지고 해야 돼요. 니빠 가지고 막 붙여야 돼요. 네, 부자예요. 자, 그리고 어른들은 꼭 침대를 쓰셔야지 편해요. 보호자도 편하고요. 네, 어른들이 고집을 한다고 해서 안 놓으면 안 되세요. 뼈들이 일어나기가 어려웠고 그렇거든요. 관절이 아파서. 그럼 보호자가 너무 힘들어요. 웬만하면 이제 보호자가 알아서 하셔야 돼요. 물어보는 거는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결정을 해서 이야기를 해야지 돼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